일용직으로 일하시는 분들 국민연금 때문에 골치 아팠던 적 많으시죠? 특히 한 달 이상 일하면 가입해야 한다는데 대체 그 한 달이라는 게 언제를 말하는 건지 이게 정말 헷갈리거든요. 오늘 그 복잡한 기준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자, 바로 이 질문, 여기서부터 모든 오해가 시작됩니다. 국민연금 가입 기준으로 나와 있는 일 개월이라는 기간 말이에요. 이거 혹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달력에 딱 찍혀 있는 일 일부터 말일까지를 의미하는 걸까요? 대부분 그렇게 알고 계실 텐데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요. 바로 이겁니다. 화면 보시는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? 보통 한 달 하면 오월이면 오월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근데 국민연금에서 말하는 한 달은 그게 아니고요. 내가 처음 일하기 시작한 날부터 카운트가 시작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오월 이십 일에 일을 시작했다면 바로 그날부터 한 달이 시작되는 거죠. 달력이 기준이 아니라는 점, 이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그럼 법적으로 또 행정적으로 이 일 개월을 어떻게 딱 정의하고 있는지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. 네, 바로 이 정의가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. 일 개월은요, 달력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. 그냥 내가 일을 시작한 바로 그날부터 계산되는 기간이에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오월 이십 일에 첫 출근을 했다면 그날부터 저만의 개인적인 한 달이 시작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한 달이 뭔지는 확실히 알았으니까요. 어떤 조건에 해당해야 실제로 가입 대상이 되는 건지 그 구체적인 세 가지 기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국민연금 가입을 결정하는 세 가지 조건, 바로 이겁니다. 첫째, 내가 일을 시작한 날부터 한 달 동안 팔 일 이상 일했는가. 둘째, 같은 기간 동안 총 근무 시간이 육십 시간을 넘었는가. 그리고 셋째, 월 소득이 이백이십만 원 이상인가. 이 세 가지 숫자, 팔 일, 육십 시간, 이백이십만 원. 이건 꼭 기억해 두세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. 그러니까요, 핵심은 이거예요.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만족시켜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이 중에 딱 하나만 걸려도 무조건 가입 대상이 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근무일수는 칠 일밖에 안 됐는데 소득이 이백이십만 원을 넘었다. 그럼 가입해야 하고요. 소득은 얼마 안 돼도 팔 일 이상 일했다. 그럼 또 가입 대상이 되는 거예요. 셋 중 하나, 아시겠죠? 근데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죠. 아니, 내가 며칠 일했는지, 몇 시간 일했는지, 그걸 도대체 누가 어떻게 안다는 거지? 맞아요. 이제 그 추적 시스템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정말 궁금하죠? 에이, 설마 내가 며칠 나갔는지 다 알겠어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, 네, 다 압니다. 당국은 이걸 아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과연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?
아까 들었던 예시를 다시 한번 볼게요. 오월 이십 일에 일을 시작했다면 나만의 한 달은 다음 달인 유월 십구 일에 끝나죠. 그럼 당국은 달력상의 오월, 유월 실적을 따로따로 보는 게 아니고요. 오로지 이 기간, 즉 오월 이십 일부터 유월 십구 일 사이에 총 며칠을 일했는지만 딱 집어서 확인하는 겁니다. 자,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사업주가 내는 두 종류의 다른 서류에 있습니다. 국세청에는요, 이 사람한테 총 얼마를 줬습니다 하고 총액만 신고해요. 여기에 날짜 정보가 없어요. 근데 근로복지공단에는 완전히 다른 서류를 냅니다. 바로 이 사람이 몇 월, 며칠, 며칠, 며칠에 일했습니다 하고 근무한 날짜를 하나하나 다 찍어서 신고하는 서류가 있거든요. 바로 이 두 번째 서류가 결정적인 겁니다. 맞습니다. 결정적인 증거는 바로 근로복지공단에 내는 근로내용 확인 신고서라는 거예요. 이 서류에는 여러분이 일한 날짜가 그대로 다 찍혀서 들어가기 때문에 당국에서는 다른 거 복잡하게 볼 필요도 없이 이 서류 하나만 딱 보면 아, 이 사람 팔 일 넘게 일했네 하고 바로 판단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 모든 정보가 우리한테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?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정리하면서 그 의미를 되짚어 보겠습니다. 결국 모든 이야기가 하나로 쫙 이어지죠. 내 국민연금 가입 여부는 결국 근로내용 확인신고서에 내 근무일이 어떻게 찍히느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업주분들은 물론이고 일하시는 근로자 여러분들도 이 서류가 정확하게 신고되고 있는지 꼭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이 한 문장이 오늘 내용의 모든 걸 요약해줍니다. 얼마 벌었는지 신고하는 세금 서류가 아니고요. 며칠 일했는지 날짜를 신고하는 근로복지공단 서류. 바로 이 문서가 여러분의 사 대 보험, 특히 국민연금 가입을 결정짓는 진짜 핵심 열쇠라는 점. 이거 하나는 반드시 기억해주세요. 이제 일 개월의 진짜 의미가 뭔지, 그리고 내 연금이 어떤 서류 한 장으로 결정되는지 명확하게 아셨을 거예요. 자, 이 사실을 알게 된 지금 앞으로 여러분이 근무 계획을 세우거나 급여 명세서를 받아볼 때 어떤 점을 좀 더 유심히 보게 될까요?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.